범인 범인 이 사람 이 사람.
왜? 나 아무도 안 해. 뭔데?
범인 범인. 야, 이 일로 와 일로 와.
왜 형 나 왜 형 나 몰라? 나 원자폭탄밖에 없어.
아니 호동이 형! 형 사투리 안 쓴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지금? 어, 형 사투리 안 쓴다는 제보! 형 사투리 안 쓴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!
왜 들고 다녀?
아 인플레이가 이거 너무
아, 나왔다 나왔다.
아니 언제 다 죽였어? 아니 언제 다 죽인 거야? 아,
아 이거 너무 별로네. 그러니까 미션 아저씨 해야겠다 이거. 어?
벤트 벤트.
뭐야 뭐야 미안해.
아니 아니 미션을 해 미션.
노래는 이게 맞아.
벤트 벤트.
벤트, 알라이, 식물.
형 아니 벤트 빨리 미션을 해.
식물. 내가 식물 해야겠다.
미션 미션.
어 무기를 무기를 뒤에 숨겨.
아니 무기는 하나 들고 있어. 너도 들고 있네. 너도 무기 아니야 이거? 아 너도 무기잖아. 아니 지도 무기 들고 있으면서 어? 내가 지금 무기 없었는데 몇 번 죽었는데 어? 뭐 이거
미션이 형 이거 이거 이거로 때려요.
아아아 아,
아, 그러니까 이렇게 때려.
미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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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야 돼.
너도 한 대 맞아. 너도 너도 한 대 맞아.
오케이 오케이 오케이.
아니 형 형 거 할 거예요.
아 그거 말고.
그죠?
우리 보통 기계식 옆방에 많이 스폰돼요.
아니다 아니다. 내가 내가 알아서 해야겠다.
벤치.
어디서 가졌지?
화이트랑 옐로우.
벤치 벤치 벤치.
아 누가 내 노래 누가 껐어 이거.
아 너무 고였어 울프. 아 여기 아니잖아.
뭐야 뭐야?
일로 와. 너 어디가 어디 놨어? 일로 와. 어디다 놨어? 벤트 어디다 놨어? 벤트 어디다 놨냐고. 벤트 벤트 어디다 놨냐고 이 자식. 형 이 자식 벤트 가져갔어 이거.
오케이. 야
벤 벤트 찾아야 돼. 벤트 찾아야 돼.
재환이 시민이야. 재환이 시민.
확인 확인.
재환이 시민이야.
아니 언제 본 거야?
형님 뭐 하세요?
어 아야 나, 나 벤치 같은 거 찾고 있어. 벤치 같은 거.
그쵸?
아 근데 뚝배기로 가가지고.
나 지금 이거 하는 중. 벤트 어디 있는지 모르겠는데 찾아야 돼.
아, 누가 이거 노래 좀 꺼봐.
노래 꺼줘?
찬박씨는 미션하는 척만 잘해봐. 준식이가 다 죽여줄 거야.
벤트 찾아야 되는데? Yellow white.
배터리 보면 돼보죠.
아, 배터리 오케이.
믿어요.
Yellow white.
아.
배터리 보면 돼보죠.
이거 진짜 호종이 형이 아까 나 죽이려고 찾아왔는데? 어?
어떻게 하는 거야?
뭐야, 죽고 있는 사람.
White white.
어? 호종이 형 봤다. 야, 호종이 형 봤다.
호종이 어디 있는데?
어?
배터리 있는데 여기. 나,
이거 방금 연기톤이었는데?
뭐 누구 나? 나?
이거 연기톤이었는데 이거?
아, 뭔 소리야?
식물 끝, 식물 끝. 왜 왜 왜 왜?
뭐 뭐 아유 아유. 아니 너 호종이 아니 리액션 해준 거잖아. 떡떡이 해준 거잖아. 호종이 어쩌고저쩌고 얘기하니까 벤트 찾아.
벤트 벤트가 이 자식 이쪽에서 나왔는데 아까?
이거 진짜 이거 이거 진짜 Oner Oner 아니면은
어 현준이 아니면
Oner 아니
현준아 너야?
나
나 지금 벤트 나 벤트 두 개 있는데?
야 벤트 그 하나 숨겼어. 쟤 배준식이 숨긴 거 찾아야 돼. 숨긴 거.
어, 호종이 형 살아있었네. 형 살아있어.
어 뭐야?
나 벤트 벤트
뭐 해야 돼?
벤트 누가 숨겼어 이거. 벤트 누가 숨겼어.
뭐야, 친구가 앰비션 티원 식스맨 된다고 해서 왔는데.
아니 멀리 숨기진 않은 것 같은데?
이거는 이것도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식물?
벤트 누가 숨겼다.
식물이 아닌가? 이거 뭐지?
벤트 누가 숨겼어.
아, 호종이 형님이시구나. 죄송해요.
에이.
아니 그럴 수도 있지.
벤트 찾아야 돼. 벤트 벤트.
벤트. 어, 누가 숨겼는데?
형이지. 잠깐만.
오케이 형.
아!
어 뭐야? 어, 어 뭐야?
뭐야?
어, 총소리. 야, 우리 같이 있었어.
우리 세 명은 링크야.
아 가만히 있을 줄 알았는데 안 가만히 아.
아니 그 비전이 형 impostor였는데 내가 그래서 비전이 형 쐈어. 비전이 형 impostor여서.
아 너무 어렵다. 아, 준식이가 이렇게 빨리 죽었어.
시체에 칼질하다가 죽었어. 에 내가 다 죽였어 impostor 이러면. 다 죽였어 다 죽였어 다 죽였어.
벤트가 찾았어. 야, 벤트가 버려진 벤트야?
버려졌어 버려졌어. 식물실 안에 있는 벤트를 버린 거야.
아, 오케이.
그마 못 가는 이유. 알겠다.
누가 죽였어 마타는?
어? 다 죽었어 다 죽었어 다 죽였어. 내가 내가 쐈어. 내가 하늘에 쐈어. 하늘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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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늘에.
아 같이 죽었어? 아
벤트 벤트 찾아야 벤트 벤트.
아니 벤트 누가 숨겨놨다고.
어 이거 배준식이 숨긴 거 찾아야 된다고. 배준식이 숨겼어.
야, 벤트 찾아야
아 어렵다.
찾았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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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자식아 찾았지 찾았지.
아니 이게 사람들이 모여있으니까 때릴 각이 안 나오는데 때릴 각이?
컴퓨터.
제대로 때리지도 못하고 역공당해서.
아 찾았어. 야, 야 너네 전기 전기 전기.
여기 맞나요?
아, 아 이거만 하면 돼?
왜 이렇게 때릴 각이 안 나와?
오케이. 아, 이거만 하면 돼? 오케이.
아 이거 쉽지 않은데?
그래도 킬각은 나이는 속일 수가 없다.
이거 식물실.
내가 들고 갈게.
아, 드라이버로는 힘들구나.
너가
나, 나 좀 해줘.
그래? 어, 어. 아이씨, 인풋 다 죽긴 했어.
그럼 어디 그, 그 주황방 가는 게 좋아요?
식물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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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식물실.
다른 거 다 된 거 아니야?
혼자 있을 때 죽이고 즈.
그니까 저기
한지 집안에 거 봐라 이거.
저기 무기 보이는데 저거.
주황방.
그래서 사람들이 근접 하나 총 하나 찾는 거 가듬 크크크.
파랑방이랑 주황방?
파란방에서 주로 먹는데 크아.
야 이 자식아, 야 이 자식아, 너 너무 뻔해, 너무 뻔해, 너무 뻔해 이 자식아, 너무 뻔해, 너무 뻔해, 너 너무 뻔해, 너 너무 뻔해, 너 너무 뻔해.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뭐야, 너 너무 뻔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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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뻔데기, 뻔데기, 뻔데기.
나는 아무도 관심도 안 줘.
미치겠다. 그만 좀 있어.
일단 무기 집어. 파란 방에도 있다고? 어디 있는데?
이분 깍두기인가요?
안쪽? 안 떴어? 랜덤이야?
너, 너 일로 와봐.
딜리버리나 하죠 그러면? 제일 만만하니까.
보안관입니다. 어디로 가십니까?
일단은 무기를 집어.
아, 또 시작이네, 또 시작이야. 와,
보안관입니다.
진짜 또 시작이야, 또 시작이야.
너 죽일게.
잠깐만, 이거 걸어오는 거 뭐냐 이거?
했지? 너 뭐 무기 있어?
아빠 이거 걸어오는 거 뭐냐?
나 일단 딜리버리 아무도 안 해?
있는 거 이거
딜리버리 하고 있잖아 지금.
나만 하고 있는데?
야, 인정.
아니 비션 형도 왔어.
애들 노는데 뒷나이만은 병도 아니고 삼촌 포지션인 듯 울프가 살짝 더블유더블유이 걸면서 챙겨준.
제보요. 호종형이 사투리를 갑자기 안 써? 야 이거는 대박 제보다 이거.
생겼겠네 이거.
호종이 형 어딨어? 일단 딜리버리부터 해.
레전드긴 하다.
메카닉.
월주승만
메카닉.
아, 아 상혁씨.
이게 얼마?
아, 저, 저, 저 포장 하나 했어요. 포, 아, 아, 포장, 아, 아, 뭐, 아이! <laughs> 아, 상혁아!
찬용이 범인 범인. 드라이버 다 숨기려고 했어.
야 딜리버리 하면 왜? 뭐야?
여기 여기 여기.
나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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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야. 놀리러 가야 놀리 놀리러 가자 놀리러 가자 놀리러 가자.
아.
아.
어디에요?
아니, 그냥 총 주우면은 그냥 서든 어택 해도 되는 것 같은데?
범인 범인 범인.
왜 왜 왜 왜 왜 왜 왜?
범인 범인 이 사람 이 사람.
왜? 나 아무것도 안 해. 뭔데?
범인 범인. 야 이 일로 와 일로 와.
왜 형 나 왜 형 나 뭐라 나 원자폭탄밖에 없어.
어디에요 어디에요? 누구예요? 총소리 어디야 이거?
범인 범인.
그냥 그냥 서든어택이잖아.
역시 아이큐 백사십.
아니 근데 진짜 이거 대화님 죽이고 시작해야 돼 이거 진짜.
오창섭의
나 총알 나 총알.
아니 총을 먹어야 돼.
나가지?
아 이거 총을 먹어야 되는데 이게. 아
어디 어디 왜 왜 왜 왜 왜 왜? 아니 호동이 형. 형 사투리 안 쓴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 지금. 어, 형 사투리 안 쓴다는 제보. 형 사투리 안 쓴다는 제보가 들어왔어요.
그거 왜 들고 다녀?
아 인플레이가 이거 너무.
아, 아 이게 장난감 되는 게 존나 웃기구나. 와 진짜. 아, 야 이거.